왼쪽 시선 잠시 봐주시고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이 사진 한 장이 오래도록 남기 때문에 사진 촬영을 충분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왼쪽 카메라 잠시 봐주시고요. 삼, 이, 일, Smile please. 자, 오른쪽도 서운하니까 오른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자, 오른
안녕하세요. 뉴진스 민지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이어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뉴진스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뉴진스 해린입니다. 어, 오늘 이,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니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뉴진스 하니입니다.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한국 관광을 알리는 홍보대사로 위촉되어서 정말 정말 기쁘고요. 앞으로도 한국의 다양한 매력을 알 수 있도록 즐거운 마음으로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They said they will do their best to promote Korean tourism in the future. Thank you very much. 네, 그리고 아까 저희가 영상을 보니까 정말 다양한 체험들을 하셨더라고요. 혹시 영상 촬영하시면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궁금한데, Do you have any episode while filming the video?
음, 어, 네. 저희가 촬영하는 스튜디오에서 엄청 큰 엘이디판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조명들 그리고 그림들이 너무 예뻐서 셀카를 정말 많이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Yes, they did a selfie. Yes, they took a selfie.
Yes.
Yes. 네, 셀카를 정말 많이 찍었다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아, 그만큼 이 아름다웠던 풍경에 푹 빠져 있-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우리 뉴진스는요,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서도 어깨가 아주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한옥, 한옥 체험 추천을 드리는데요. 어, 한옥의 특유의 그 아름다움과 자연을 함께 보신다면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Yes. 네, 혹시 다른 또 아이템들이 있으십니까?
아, 되게 당연한 얘기이시긴 하는데 한국 오면 꼭 한국 음식 먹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날씨 덥고 더워서 뭐 삼계탕이나 물냉면 같은 음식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삼계탕과 냉면. Yes, there are so many tourism items uh, by uh, NewJeans, recommended by NewJeans. Uh, Hanok, traditional Korean style house and village, and uh, traditional markets and delicious food, uh, especially 삼계탕 and 냉면. 네, 이렇게 추천을 또 해주셨습니다. 아, 아마 오늘 많은 분들께서 삼계탕과 냉면을 점심 메뉴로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귀여운 캐릭터들도 등장을 했죠. 자, 우리 멤버들도 잠깐 앞쪽 봐주시고요. 자, 저희가 사진 촬영을 위해서 그리고 함께 해주실 분들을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을 위해서 함께 해주실 우리 관광공사 외국인 에스엔에스 기자단 분들 역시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죠. Yes, our reporters from